우리 모임에 친구 하나 있다. 입만 열면 남편 자랑.
우리 오빠가. 우리 남편은 진짜 최고야.
뭔 말만 하면 남편 찬양으로 끝난다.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? 평소엔 나한테 남편 불만만 죽어라 퍼붓는 애였다.
맨날 늦게 들어와. 집안일 하나도 안 해. 말만 하면 짜증부터 내.
이렇게 하소연을 나한테 하루 종일 해놓고 모임에만 오면 갑자기 완전체 남편이 되는 거다. 그러던 어느 날 또 시작됐다.
우리 남편? 진짜 완벽해. 다들 부럽지?
옆에서 다들 리액션 해주는데 나는 더는 못 참겠더라. 친구들 표정도 이미 또 시작이네 이 분위기. 그래서 조용히 한마디 했다. 야, 너 지난주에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리스트로 말해줄까? 순간 그녀 표정이 진짜 그대로 굳었다. 입술 덜덜, 눈동자 흔들리고 손은 테이블 아래에서 갑자기 바빠지더라. 나는 피식 웃으면서 핸드폰 메모장을 스르르 켰다. 집안일 영 점. 말투 최악. 데이트 안함. 약속도 자주 어김. 말하면 바로 짜증낸다. 이렇게 말했지? 조용하던 모임 분위기 폭발. 애들이 웃음 터지고 그 친구는 얼굴 빨개져서 손바닥으로 얼굴 가리고
야야야. 그걸 여기서 왜 말해?
소리만 가늘게 튀어나왔다. 나는 딱 한마디만 했다. 자랑은 괜찮은데? 현실은 좀 맞추고 자랑해. 우린 네 얘기 다 알고 있잖아. 그날 이후 그 친구의 남편 자랑 쇼는 한동안 사라졌다. 진짜 역공은 별거 아니다. 본인이 한 말 그대로 다시 들려주면 끝이다.